네, 안녕하세요. 맨발TV입니다. 오늘은 여름을 맞이하여 계곡 차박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이곳에서 물놀이를 하실 수 있고요. 바로 위에 차박지가 있습니다. 자, 차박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차박지 위쪽에 와서 차박지를 바라보는 풍경인데요. 총 3군데의 차박지가 있습니다. 실제로 카라반이나 카운티 버스카, 그리고 트럭 캠퍼카 같은 차량들도 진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노지입니다. 자, 가까이 가서 보실게요. 이쪽이 제일 최상단 차박지고요. 여기가 계곡에서 보는 자동차가 세워진 차박지입니다. 계곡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가장 좋은 건 얼음물같이 차갑다는 겁니다. 자, 여기 계곡 입구에서 주차를 하시고 텐트를 치실 수 있는 공간이 제일 첫 번째, 물론 여긴 차박지는 아니고 텐트를 칠 수 있는 캠핑지겠죠. 하지만 위쪽에, 자, 여기가 캠핑지입니다. 위에서 이제 텐트들을 바라보는 풍경이고요. 이 두 번째 공간이 이제 두 번째 차박지, 세 번째 언덕 공간이 굉장히 넓은 차박지입니다. 이렇게 구명조끼도 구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실제로 물놀이 하는 모습을 한번 보실게요. 물의 깊이가 저 폭포 밑까지 가면 어른 키만큼 오거든요. 그러니까 구명조끼를 입고 들어가시기를 권장드리고요. 아이들이 놀기에는 이 폭포 밑까지 아니더라도 이 아랫부분에서 물장구를 치셔도 되고, 폭포 밑까지 안 가시면 폭포 주변에서 아이들이 노실 수 있을 만큼 물 깊이가 깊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늘이 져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 땡볕에도 굉장히 시원하게 노실 수 있습니다. 자, 차박지에서 내려가는 코스고요. 가파라 보이긴 하는데 조심히 내려오시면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정도의 경사도고요. 이쪽에 바위가에 텐트를 치시고 노셔도 되는데 중간에 관리인분들이 텐트를 치지 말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그냥 왔다 갔다 하셔도 가까운 거리니까 차를 정박해 놓고 물놀이를 하시고 또 캠핑도 하시고 굉장히 좋은 노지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립니다. 자, 물놀이를 마치고 저희는 저녁밥을 먹고 있습니다. 요 선풍기는 샤오미 선풍기인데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.
물놀이를 갔다 오고 강아지와 함께 2층 침대에서 잠을 자려고 준비 중입니다. 밤이 됐는데도 이 선풍기만 있으면 계곡이 굉장히 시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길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내비 주소를 검색해서 오시면 이렇게 포장도로에서 우회전해서 오시면 비포장도로로 바뀌는데요. 비포장도로를 가실 때에도 이륜이나 심지어 버스까지도 들어올 수 있는 너비와 평평함을 가진 좋은 길을 가졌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이 보이고요. 여기 보이시는 첫 번째 캠핑지고요. 조금만 언덕을 올라가서 보시면 이렇게 차박지가 나오게 됩니다. 웬만한 긴 차량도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너비의 길입니다. 이상 동아실 계곡 계곡노지를 소개드렸고요. 맨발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